이거 안에가 아이스크림이죠? 헉, 공룡이 구워져. 망원시장 도착! 짜자잔! 들어가 보자. 뭐 있나 한번 보자. 아직 안 열었나 봐. 우리가 너무 일찍 왔나? 아까 근데 벌써 먹고 있던데. 여기는 바삭바삭. 근데 아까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누가 먹고 있더라고.
이모가 이쪽 보면 안 돼?
그래, 너는 오른쪽 봐. 이모는 왼쪽 볼게. 알았지? 이제 열고 있나 봐.
그러니까.
여기는 오지게 분식이다, 분식.
오지게
분식, 분식.
맛있는 집.
야, 여기 맛있나 봐. 사람들 엄청 서 있어. 홍두깨 칼국수 맛있나 봐. 부산 대원 어묵 맛있겠다. 야, 어묵 엄청 맛있나 봐. 사람 엄청 많아.
엄마 손 왕두 먹고.
어묵집. TV 나왔었나 봐. 닭강정이네. 닭강정 줄 서서 먹네.
여기도 줄 서 있네.
얘네야, 가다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여기 닭강정 꼬치도 막 파네. 컵으로 팔아. 컵 닭강정 같이.
이모.
고추튀김. 장난 아니다. 야, 위에 웬 호랑이가 있냐?
응.
너무 웃긴다. 왜 호랑이?
호랑이가 왜 있어?
그러니까. 마트인데 되게 저렴하게 파나 봐, 여기는.
그러니까. 말뜨시장 마트. 족발.
족발.
아빠가 족발 좋아하는.
아빠 족발 좋아해? 우와.
앞에 더 있는데.
망원동 월드컵 시장이래.
난 근데 지금 탕후루가 지금 제일 먹고 싶어.
탕후루가 제일 먹고 싶어? 우선 저쪽으로 가보자. 야, 여기도 튀김 봐.
여기 생선구이.
맛있겠다. 생선구이.
새우.
새우?
아빠가 좋아하는 새우.
아빠가 좋아하는 거, 아빠 대하 좋아하지?
아빠 새우 제일 좋아하지.
우리가 뭐 찾고 있는 거니? 아, 맛있겠다.
우리 그냥 저거 딴 데 산 거 아니야?
콜랑무.
이거 안 해봐.
어? 들어가 볼래?
들어가 보자.
응. 팬시 막 이런 거 판대. 스탬플러 살 거야, 이거? 심이랑 있는 거? 그래, 가자. 우리 한번 점심 먹어야 되니까 여기서 한번 먹어보자.
응, 좋아. 먹어. 좋아, 여기 먹고 저거 탕후루 먹으러 가자.
그래, 망원시장 여기 유명한가 봐, 칼국수가. 칼국수 나왔다, 예니야. 이제 먹어보자. 국물 먹어봐, 예니야. 자, 망원시장에서 먹는 칼국수는 어떤가요? 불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괜찮지? <laughs> 김치랑 먹어봐. 잘 먹네, 면치기. 맛있어? 김치도 먹어봐. 김치 안 매워? 오케이, 합격? 어, 좋아, 좋아. 맛있다. 보로로로. 여기 있었어. 야, 여기 바로 앞에 있었어. 우리 이걸 못 찾고서.
아, 그러니까.
우리 바닐라 하나 먹어보자. 알았지?
좋아.
이거 안에가 아이스크림이죠? 헉, 공룡이 구워져. 우와, 겉에가 마시멜로죠? 맛있겠다, 애니야. 우와. 감사합니다.
뜨거우니까 좀 기다렸다 가주세요.
네. 이 유명한 게 이 앞에 있었구만.
그러니까.
응.
어때?
아, 왜 앞에 있는지 알겠다.
왜? 제일 앞에.
이게 제일 유명하니까.
맞아. <laughs> 역시 똑똑해. 이모도 한 입 줘봐. 맛 어때?
맛있어.
완전 녹아. 안에 차가워. 아이스크림 있어.
얘 어디 갈까?
이거 이제 먹었으니까 우리 닭강정 사러 가자. 이모부 닭강정 사다 주고 탕후루 먹고 가자.
좋아. 먹어보자. 내가 한 입만.
봐봐.
안 해봐봐.
안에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밖에는 완전히 뽀끼 맛. 뽀끼 맛이 나서 맛있다, 그치?
응, 안에 아이스크림 맛있네.
맛있다, 그치? 이거 4,500원? 4,500원 뭐 괜찮네, 그치?
응.
4,500원이면? 여기 유명한 닭강정 집인가 봐. 수요미식회 TVN 나 혼자 산다 엄청 많이 나왔네, 그치? 우리 이거 사가보자. 우리는 양념, 달콤, 과일, 치즈 머스터드까지 총 2만 원짜리를 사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gasps> 떡도 주시고.
탕후루.
너가 먹고 싶은 탕후루자. 왕가탕후루.
어.
들어가 보자. 뭐 먹을래? 무슨 맛 먹을래? 우리 그럼 하나씩 먹을까, 예니야?
좋아.
자, 이모 거 블루베리, 예니 거 레몬.
이벤트 중이라서 포카 드리고 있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gasps> 우와, 3시 이벤트라 포토카드 줬어. 실 것 같아, 엄청. 엄청 크네.
응.
블루베리.
맛있네.
달어. 너는? 쳐?
튀기네.
응?
진짜 맛있어.
너 그거 했어. 괜찮아?
이거 오빠 좋아할 것 같아.
그래?
오빠 과일 안 먹잖아. 이건 좋아할 것 같아.
실 것 같아, 엄청. 이제 우리 탕후루까지 다 먹었지?
어? Yes.
너 소원 성취했지?
Yes.
<laughs> 이제 가자, 전철 타러.
좋아.
가자, 고고.